예, 경찰에 의한 보호대상 여성의 피살 사건을 두고 언론과 사회 예, 주도층들이 연일 경찰을 질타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 사건을 미연에 방지하지 못했느냐고. 예, 그런데 담당 경찰관과 경찰서는 그렇게 이제 그 방면에 미숙할 만한 그런 이제 담당자도 아니었습니다. 예, 그 방면의 전문가인 예, 여 경찰관도 있고 고위 경찰관도 있고, 예, 다 전부 그 관련자들도 어, 좀 어, 담당자들도 전부 충분히 예, 이런 일에 대처를 할 만한, 대처하는 일에는 예, 경력이 있는 사-, 그런 전문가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근데 이제 일단 사건이 일어난 다음에 이렇게 자꾸 왜 막지 못했느냐 이제 질타를 하는데, 그, 그러니까 이제 가해자가 이제 더 이상 전화를 하지 않기로 했는데 또 저런 전화를 했을 때 그때 이미 입건하지 해야 하지 않았느냐 이런 식으로 질타를 합니다. 그러니까 입건해서 그럼 전화 걸었다 걸어서 어, 그 사건 때문에 이 어떤 예, 잊지 못하고 헤어진 사람을 잊지 못하고 전화를 건 그 집착 그걸 때문에 입건해서 그럼 뭐 입건했다고 그럼 방지가 됩니까? 그럼 구속을 시켜야지. 예, 그렇게 전화를 해서 구속을 시키라는 건데, 이런 걸로 하려면은 이제 한국 내에 예, 사귀었다가 헤어지, 예, 헤어지려고 하는 그런 사람, 수많은 사람들, 뭐, 어, 엄청나게 많은 커플이 가해, 잠재적인 가해자 및 피해자가 될 것입니다. 이런 관점으로 보면은 모든 가정들도 다 이제 가장들, 남자성들 이런 사람들은 다 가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잠, 잠정적인 그 과거의 대가족제도, 과거의 그 시대에는 남, 남성 위주 사회가 더 강했고 그 봉건적 지-, 질서가 있었다고 그렇게들 생각을 하지만은, 그때는 오히려 예, 젊은 이십, 삼십 대 예, 가장들이 자기 아내를 그냥 자기 맘대로 이렇게 예, 그렇게 다루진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집안에 다 어른들이 있고 주위에 보는 눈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은 핵가족이라 하여 아파트 철문만 닫으면은 그 안에서는 그냥 이십, 삼십 대 아직 사회생활과 인간생활의 철학에 완전하다고는 볼 수 없는 그런 남성들이 이제 한 몇 명의 가족, 가족들 안에서 왕이 되고 있습니다. 예.
이런 이제 현실에서 우리는 이런 사건이 일어나지 않으려게 하면은 좀 더 폭넓고 항구적인 그런 이제 예방책을 생각해야 됩니다. 어떤 사건이 하나하나 일어났을 때 왜 예방하지 못, 못했느냐 질타하는 거, 이런 거는 이런 어떤 특정 사건에 관한 예측 같은 건 신의 영역입니다. 그런 그 수많은 그 가능성, 길 가다가 스쳐가는 사람들 중에서도 가해자 피해자가 서로 생길 수도 있고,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 극히 작은 확률로 일어나는 사건들을 어떻게 인간이 다 예측해가지고 그거를 방지한단 말입니까? 이건 신의 영역인데 이것을 가지고 그 언론과 그 정의로운 음, 티를 내려고 하는 사람들은 이거 자꾸 경찰의 대응을 자꾸 질타하고 그러고 있는 것입니다. 일부 정치인들도 있을 수 있겠죠. 이들이 정말 정, 정의로운 사회를 구현하고 싶은 사람들이 하고 해야 할 행동은 이러한 돌발 사건, 끔찍한 사건들이 났을 때 그걸 예방하지 못했느냐는 그런 이제 그거야 자기들이 그 예측은 자기들이 해야죠. 정말 진짜. 예, 그렇게 능력이 있다면 그렇게 그런 신의 영역에서의 그런 걸 요구하지 말고, 예, 살인자를 엄단하는, 예? 예? 엄단하는 그런 이제 운동을 해야 됩니다. 예, 사회적으로 음, 정의를 정말 하고 싶어하는 사람은 그래가지고 엄단해서 더 이상 진짜 살인자들이, 지금 우리 살인자들은 웬만한 뭐 성범죄, 성추행, 몰카 이런 사람들보다 선정적인 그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보다 예? 그렇게 뭐 큰 처벌을 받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유영철 같은 전문 살 이제 흉악범, 전문 연쇄살인범만이 문제가 아니라 어, 일반인 중에서 격정적이고 예, 수준이 덜한 사람, 그런 사람들 중에서는 그렇게 이제 그 어, 인간관계로 스트레스를 받느니 어떤 이제 그 사건을 기분을 풀고 어떻게 다, 다르게 이제 예, 나머지 인생을 살자, 그런 생각을 하지 않으라는 법이 없는 겁니다. 이제 그런 이런 이제 살인자가 관대하게 처벌되는 이런 상황에서는 바로 이 문제를 가지고 얘기해야지, 어떻게 그렇게 그 극히 낮은 확률로 일어나는 사건 이걸 가지고 왜 예측 못했냐 질타하는, 그렇게 하면서 사회적 정의 부르짖는 그런 자들은 자기 분수부터 알고 인간으로서의 도리로부터 우선 제대로 지켜주기를 바라는 것입니다.